자, 안녕하십니까. 더블유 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입니다. 아, 오늘은, 어, 십이, 아, 이천 년 이월 이십사일이고요. 아, 새벽 자정을 조금 넘은 시간입니다. 아, 열두 시 삼십칠 분이고요. 그래, 오늘은 지난주 금요일에 상한가 간, 간 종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대부분이 교육주들이 이렇게 상한가를 갔어요. NE능률이라던가 YBM넷, 그리고 비상교육, 메가엠디, 아이스크림 에듀 이렇게 갔는데, 어, 뭐 교육주들이 간 이유는 다들 아실 거예요. 코로나, 코로나, 어, 이 바이러스 때문에, 아, 참 학교가 이제 좀 어렵죠. 네. 개학도 막 미뤄지고, 결국에는 이 인터뷰, 인터넷을 이용한, 어, 이제 학원이라던가 이런 쪽이 이제, 어, 반짝 이제 뜨는 건데, 이 코로나 십구죠. 이제 정식 명칭이. 이게 오래 갈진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뭐, 뭐 사스나, 어, 메르스, 그리고 뭐 신종플루 때도 그렇고, 신종플루는 꽤 오래 갔죠. 뭐 팔 개월 이렇게 갔는데, 어, 주가에 영향을 준 거는 한 달 정도. 아, 전부 다. 아, 사스 때는 좀 오래 갔어요. 한 세 달 정도. 왜냐하면 처음이었으니까. 처음은 항상 세요. 뭐든지 처음은 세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메르스 때는 또 우리나라 질본에서, 어, 어이없는 또 대처를 했죠. 그래도 한 달 정도밖에 안 갔어요. 그러니까 뭐 어떻게 되냐면 월봉 차트로 보면 세 달이 빠져요. 세 달이 음봉으로 나오는데, 그게 빠지고 나서 옆으로 횡보를 하는 게 삼 개월이에요. 빠지고 나서. 그러니까 한 달 정도는, 어, 한 달이나 아니면 일주일 정도. 근데 지금 벌써 일주일이 지났죠. 거의 한 달이 다 돼가는데, 어, 초창기에, 어, 코로나가 시작됐을 때 한 이틀 정도 엄청나게 빠졌죠. 그리고 안 빠지다가 오히려 상승을 했죠. 미국장도 그렇고요. 상승을 하다가, 어, 지난주 십구 일부터, 어, 신천지에서 이제 그, 그분이 이제 활동을 <laughs> 하면서, 네, 어, 열, 그, 그날 열아홉 명이 나왔나? 열다섯 명이 확진자가 대거 나오기 시작하면서, 예, 전국적으로 확산이 됐죠. 그리고 나서 이제 주가가 힘을 못 쓰게 된 거죠. 지난주 동안. 아, 근데 지난주 금요일 날에 코스닥 이 퍼센트나 떨어졌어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 퍼센트 떨어지고, 어, 코스피는 이렇게 보시면은 코스피, 코스피, 네, 거래소는 일 점 사구 떨어지고, 어, 나스닥도 뭐 많이 떨어지고 했죠. 근데 요거는 이제는, 음, 어, 어느 정도 그 선이 있어요. 네, 어느 정도 심리선은 지켜줄 거라고 보여지고요. 일단은 코스닥을, 코스닥을 볼게요. 일단 코스닥 일별 차트, 일별 차트 보면, 어, 여기 보시면 코스닥 일, 네네, 코스닥 일별 차트죠. 이렇게 보시면은 요때 이월 한 일월 삼십일부터 일월 삼십일일 요때, 요때 많이 빠졌죠. 그때 코스, 코로나 처음 나왔을 때 빠지고는 쭉 올라갔어. 그죠? 네, 쭉 올라갔죠. 주봉으로 봐도 요때 이렇게 좀 갭으로 빠지고는 갭 다 메꾸고 지금 내려왔죠. 이렇게 보시면 지금 뭐 선으로 따지면 지지라인이 깨지긴 했는데 육백육십 선까지는 내려올 수 있어요. 코스닥도 육백육십 선까지는 내려올 수 있고 이번 주에. 근데 칠, 칠 점 한 칠 포인트 정도 빠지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뭐 크게 빠진다고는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네. 이제는 요 정도 교육주들은 이제 반짝으로 올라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거래소도 마찬가지예요. 거래소, 거래소도 이때 코로나 처음 나왔을 때 갭으로 떨어지고 갭 메꾸고 올라가고, 지금 갭으로 여기 또 약간의 갭이 있죠. 그리고 요것도 한 전저점까지는 내려갈 수는 있겠지만 그렇게 쉽게 내려가진 않을 것 같아요. 쉽게 내려가진 않을 것 같고, 왜냐하면 이때 올라간 게 강한, 어, 거래량이 또 나와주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충분히 이번 주는 이 육십 일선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도전하려고 하는, 어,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좀 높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교육주들, 지금 삼십만 주, 아이스크림 에듀 같은 경우는 삼십만 주, 메가엠디도 오십만 주, 그리고 와이비엠 삼십이만 주 뭐 이렇게 있는데, 제가 봐서는 이거는 단기적인 흐름으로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이게 지금 뭐 이게 코로나가 확산이 된다 그래도 이게 실적으로 가기에는 좀 더, 어, 뭔가 좀 더 이게 길게 가야지 이게 실적으로 나와지지, 그게 아니, 아니고서는 실적으로 가기가 좀 어렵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주식이란 게 기대감과 뭔가 이런 상황, 뭐 이런 뜻하지 않은 상황으로 또 올라가는 경우가 있지만, 지금이 뜻하지 않은 상황으로 올라가고 있고, 이런 게 매집이 돼 있는 상태에서 올라간 거라면 어, 좀 더 올라갈 수 있고 상승 탄력이 강하다고 어, 생각이 들지만, 이게 매집이 되지 않고 아무도 예측하지 못했던 이런 질병으로 인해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어, 이런 종목들은 흔들림이 굉장히 강하고요. 어, 언제 떨어질지 몰라요. 언제 떨어질지 모르고 조금이라도 이제 병세가 좀 이제 우리가 이겨내는 듯한 어, 모습이 보여지고 이제 확진자가 점점 줄어드는 모습이 나타나면 언제든지 떨어질 수 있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제가 봤을 때 이런 교육 종목, 종목들은 어, 이번 주 내에, 이번 주 내에 어, 수익 실현을 해 주시는 게 가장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거래량도 그렇게 많이 나온 게 아니죠. 이때 구월 달에, 작년 구월 달에 봐도 그렇죠. 와이비엠도 그렇고 메가엠디도 그렇고 구월, 시월 달, 지금 메가엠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올라오긴 했는데, 메가엠디는 뭐 대선주에도 뭐 속해 있는 종목이기도 하고, 뭐 그래서 이렇게 좀 탄력을 좀 받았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메가엠디는 그리고 그 대선주 때문에 좀 매집이 돼 있는, 네, 그런 종목이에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됐고, 아이스크림 에듀 같은 경우는 매집이 뭐 아직까지는 뭐 안 돼 있는 종목이고 올라와, 올라와 있다. 뭐 지금 요 종목은 어, 제가 봐서는 월요일쯤에 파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메가엠디, YBM넷, NE능률까지 저는 월요일 날에, 월요일 날, 어, 오늘이죠. 오늘이나 화요일 날에 매도로, 어, 수익 실현을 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제약주처럼 막 이렇게 아, 올라가는 것 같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런 확률은 좀 적을 것 같고요. 어, 그래요. 마스크주나 이런 거는 지금 다시 올라가죠. 마스크주는 워낙 또 유행을 하니까. 왜냐면 상황이 더 심각해졌으니까. 어, 근데 지금보다 심각해질 가능성이, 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아서, 네, 저는, 어, 지금 올라간 이런 교육주들 이번 주 안으로 정리를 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어, 나는 좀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내일 시가를 기준으로 시가가 무너지면 모두 수익 실현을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 오늘 교육주들을 한번 살펴드렸고요. 저는 더블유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이었습니다. 추천과 구독 부탁드릴게요.